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빛깔다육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많이 흐려요. 우엔역은 아마 눈이 오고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은 그렇게 춥다라는 것보다는 다른 추운 날 비해서 포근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아마 오늘 오후부터는 많이 추워진다고 하거든요. 단돌이 잘하시고 다육이도 단돌이, 건강도 단돌이 잘하셔서 감기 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소품아이를요, 이렇게 한가득 심었거든요. 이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보라보라한 그런 색감이 나서요, 꼭 꽃 같아요. 이 모양 하나하나가 꽃 같고요. 또 초보 다육맘님들께서도 키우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잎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잎꽂이도 아주 잘 되는 아이거든요. 또 이 아이가 키가 컸을 때도 정말 멋있어요. 이뻐요. 이 아이는요, 요런 락 푸른빛이 도는 화분에다가 심어 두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모둠 심기 하는 요렇게 딜라이트가요, 인기예요. 너무 이쁘죠? 작지만 소소한 기쁨 주는 우리 퍼플 딜라이트 이쁘죠? 색감이 은은하니 아주 이뻐요. 이렇게 심어봤고요. 또 옆에 있는 아이는요, 멀로예요. 얘는 그냥 멀로거든요. 근데 약간 이 아이는요, 홍멀로, 뭐 분홍, 오렌지 멀로 이런 아이들은 핑크빛이 돌았는데요. 이 아이는요, 뽀얀 백분으로 살짝만 들어왔어요. 근데 이 아이도 묵은둥이라 그런지 통통하니 이뻐요. 아직도 물이 고여 있습니다. 근데 내일 새벽에 많이 기온이 떨어진다고 해요. 우리 아이들 얼지 않고 냉해 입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이 아이도 참 이쁘죠. 로제트가. 이름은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정야 같아요. 그렇죠. 이쁘죠. 정야 꽃이 또 피면 노란 꽃이 피는데 아주 이쁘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짜잔, 티피. 이 아이가 티피 철화로 같이 묶여서 온 아이인데요. 아마 철화에서 이 아이들이 쌩얼이 풀려서 이렇게 나온 애들 같아요. 근데 이뻐서 철화는 그냥 내비두고 이렇게 이 아이들이 이뻐서 제가 이 아이도 이렇게 락 화분에다가 심어 두었거든요. 정말 이뻐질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 아이가 샤프란 블루. 근데 블루 이름하고는 좀 다르게 이 아이가요, 검붉은 색으로 이쁘게 물이 들어있거든요. 이제 여름에 심었던 아이인데요. 이제 이 아이가 자리를 잡고서 아주 통통하니 이뻐요.
그리고 이런 부여분에다가 심어둔 아이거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도 있어요. 두 개를 심어놨는데 얘는 블랙 루밍이에요. 블랙 루밍. 이쁘죠? 크기도 했지만 아주 짱짱한 이쁜 모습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쌍둥이로 심었습니다. 근데 모습이 얼추 비슷해요. 그런데 샤프란 블루가 잎장이 좀 환엽처럼 통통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 인사드렸고요. 아, 옆에 있는 아이는 저번에 소품 모둠을 해놨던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가 지금은 이렇게 아직 더 맑은 이쁜 색은 아니지만요. 좀 기다려보면 이 아이들이 아주 이쁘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가 블루 서프라이즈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하엽 하나 뛸게요. 짠. 그리고 이 아이가 멕시칸 스노우볼 같고요. 이 아이가 런론이에요. 이 아이가 멀로고요. 이제 아마 핑크색으로 들 거예요. 온슬로우도 있어요. 이 아이가 론슬로우, 양쪽에 도테랑, 요건 창이에요. 이거는 미니 고사홍이에요. 이 아이도 멀로고요. 이 아이는 이름을 몰라요. <laughs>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게 처음 심었을 때는 그닥 아 이쁘네 화려하네 그건 없어요. 그런데요, 이 아이가 좀만 지나보세요. 이제 정말 이뻐지거든요. 이렇게 한번 심어 둔 아이를 구경시켜 드립니다. 일곱이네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번 영상에 저희가 행복나눔 감사의 그런 마음을 전하고자 하였잖아요. 지금 보이는 아이들 중에 갈 거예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요 아이는요, 원종 에본이에요. 정말 땅글땅글하니 아주 아주 이쁘거든요. 손톱 좀 보세요. 이 아이가 금방 확 키운 게 아니고요, 따글거리게 키운 아이들이랍니다. 아마 요번에는 요런 아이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해서 많은 분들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데요. 그렇게 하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이 아이는요, 이 아이도 원종 에본이에요. 슈퍼클론. 이 아이는 대접분에 있는데요. 아주 크게 키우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가 이렇게 사진 영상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저희 밴드에 이 아이들 사진을 올려서 가격은 거기에다 공개를 합니다. 저희 밴드에 놀러 오시면은요, 우리 아이들 다 만나보실 수 있어요.
요 아이가요. 요 아이도 있어요. 요 아이는요, 덴트라잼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대접분에 있는데요. 물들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거든요. 환상 그런 아이고요. 이 아이는 창인데 헬리아예요. 이 아이도 크게 키우면 자구들도 많이 달아서 아주 이쁘답니다. 아주 요즘에 절정으로 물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이 아이는요, 원종 프랭크예요. 이 아이는 좀 물이 덜 들어있죠. 그런데 이 아이는 이렇게 물이 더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가 원종 프랭크. 요즘에 창들이 참 이쁘게 물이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요, 요거는 조그만한 아이 창이에요. 이 아이가 론스타? 예, 론스타라는 아이래요. 아주 작은데요. 아마 이 아이도 아주 붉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아주 착하면서 괜찮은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하일리랍니다. 아주 붉은색으로 물이 들죠. 하일리. 그리고 이 아이가 레드 에보니예요. 조금은 작은 화분에 있지만 그렇다고 아가가 많이 작은 아이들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예, 이 아이가 론스타. 그리고 이 아이는 작은 실버스타가 왔습니다. 이 아이를 또 찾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 이 끝에 난 수염이요, 물이 들면 너무 이쁘거든요. 이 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샤올렌시스, 아직 정리를 안 해서 그런데 색감이 또 이렇게 연두한 게 또 요즘에 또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이 아이는요, 요즘에 두들레아 계절이잖아요. 이 아이들 요즘에 큰이라고 아마 입장이 좀 커질 것 길쭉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분지도 잘 되어 가고 있고요. 이 아이가 화이트 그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정도 착한 가격이면 아주 키울만 나죠. 재미나죠. 그리고 방울복랑 금입니다. 이 아이도 방울복랑 금이에요. 많이 착해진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가 샤올렌시스 합식하면 너무 이쁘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이 이렇게 피멍이 들듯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거든요. 계절마다 이 아이들이 물 들어가는 모습들이 아주 달라요. 그리고 요즘에 잘못하면 냉해 입을 수 있어요. 가끔 사진 올라오는 거 보니까 입장이 좀 까맣까맣해지거나 좀 물렁물렁 돼요. 그러면 그 아이들이 냉해를 입는 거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 아이는요, 에케문스톤. 예쁘죠? 이건 쌍두예요. 근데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저희 밴드에 올려놓을 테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밴드 주소는요, 댓글 다는 곳에 보면 맨 위에 밴드 주소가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요. 너무 멋지죠? 잠시만요. 그리고 이 아이는 플로레센스. 요즘에 요 아이가 또 주황주황하게 물들면 이쁘거든요. 아가들도 머리수도 많아요. 그래서 붉은 아이들만 있을 때보다 이렇게 노란빛, 연두빛이 같이 어우러지면은 다육이 그 공간이 너무 이뻐요. 근데 이 아이도 까칠하지 않고 키우기가 좋습니다. 이 아이 이름은요, 플로레센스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도 연두연두해서 가지고 왔는데 이 아이가요, 레몬 로즈는 아니에요. 근데 이 아이 이름이 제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고수님들 혹시 이 아이를 아신다면 저희에도 이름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은 제가 밖에서 잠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립스틱이에요. 얼굴이 세 아이, 네 아이 정도 되거든요. 요즘에 또 립스틱이 조금 이쁘면서도 조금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키우면 창 중에, 그죠? 많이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아이고 으뜸인 것 같아요. 부담 갖지 않고 키울 수 있는 아이. 이 아이가요, 립스틱 군생이고요. 물들면 오렌지 에보니처럼 너무 이쁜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에케문스톤. 저희가 이제 행복 나눔 갈 거는요, 밴드에다가는 자세히 올려드릴 거예요. 오셔서 구경하시고요. 아마 추천 동영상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밴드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요. 응원의 댓글, 감사의 댓글, 희망의 댓글을 많이 많이 올려주셨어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날마다 행복하시고요. 얼마 남지 않는 이 한 해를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건강한 새해, 그죠? 감사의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눈이, 대전에도 지금 눈이 떨어지고 있어요. 보이나요? 저만 맞고 있네. 눈이 오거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감사 가득한 하루 되세요. 이 아이 이름은 올리브예요. 지금 잎장이 푸릇하고 이렇게 많이 크잖아요. 이 올리브가요, 조금 굳혀진다면 이렇게 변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지금은 조금 얼굴이 작아졌어요. 추워서 물을 좀 안 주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를 갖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이뻐져요. 예전 영상에 보면 참 이쁘거든요. 이 올리브가 이렇게 이쁘어졌는데 지금은 요런 아이를 심었었는데 그렇게 변했답니다. 너무 달라도 너무 다르죠. 그런데 너무 이뻐요. 이렇게 달라져요. 올리브. 국민이지만 참 이쁜 아이예요. 이 아이가 올리브였습니다. 이 아이는 애프터글로우. 색감이 너무 이쁜 아이. 핑크, 연핑크이지만 조금 블루톤의 얼굴을 갖기도 해요. 계절에 따라서. 그런데 지금은 아니, 살짝 핑크 블루라고 해야 될까요? 이뻐요. 그리고 목대도 있는 아이라서요. 키우기 괜찮아요. 작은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요즘에 긴 잎이 이제 지고 새로운 얼굴들이 나오는데요. 얼굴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이쁘죠. 참 고급진 아이예요. 예전에는 가격이 참 높았던 아이인데 지금은 그전하고는 완전 다르고요. 참 이쁜, 색감이 너무 고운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애프터 글로우였습니다. 이 아이도 호베이 금이에요. 호베이라고 왔는데 이 자체가 금이거든요. 색감이 지금은 약간 연노랑, 그죠? 금 자체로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물이 들면 핑크핑크하게 돼요. 지금 물 들어있던 요 아이들 겉잎 보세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던 아이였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속살이 나오면서 뽀샤시하답니다. 보세요. 묵둥이에요. 되는 꿀벅지고요. 그 줄기에서도 아가를 참 많이 다는 아이거든요. 제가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줄기에서 아가들을 달아요. 아마 제가 심어놓은 화분의 애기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가들 나오죠. 이 아이가 호베이. 작은 아이는 아니고 중품 정도 되는 아이예요. 너무 이쁘답니다. 끈 잎장이 여기는 보면 약간 그죠? 꽃 모양처럼 이렇게 나오기도 하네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 덤으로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가 홍치아 철화. 홍치아 철화예요. 이쪽 여기는 지금 저희가 밭으로 키우고 있는 곳인데요. 여기서 붙여가는 곳이에요. 이렇게 이쁜 얼굴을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쯤 내가 나갈라나 하고. 여기들도 있는 애들도 있어요. 와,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끝입장에 물이 들고 있네요. 어머야, 세상에 어머 이쁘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요, 페리도트도 있어요. 이렇게 좀 지금은 연두빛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더 붉은 아이도 있고 새로 나온 잎장은 연두연두하기도 하고요. 이 아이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붉게 또 물이 들기도 하고 그래요. 그죠? 그리고요, 이 아이는 핑크프리티라는 아이예요. 목대에 있는 핑크프리티. 그리고 우리 집 라울 한번 보여드릴까요? 라울 좀 보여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요, 이 아이들 위에 있어서 심겨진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가 로치예요. 연두연두 주황빛이 살짝 돌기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라울도 있어요. 너무 이쁘죠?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쁜 아가들이 있어서 매일매일이 참 행복하답니다. 즐겁고요. 피곤했다가도 이렇게 농장에 나오면 너무너무 좋아요. 이 아이는 올리비아. 올리비아 미니 황비황 둘 중에 아이 하나인데 많이 닮았죠. 올리비아도 미니 황비황도. 그리고 이 아이는요, 샬롯. 샬롯이 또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아주 통통하니 묵은 아이였는데요. 그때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들면서 이뻐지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펜퀸이 이렇게 또 물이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는 한 몸인데요. 한 몸 군생은 하엽 정리하다 아니면 심다 보면은 다 떨어지긴 해요.
떨어져서 그냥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이쁠 것 같고요. 펭키는 그렇게 많이 있는 아이는 아니고요. 여기도 있어요. 늘어졌던 아이인데 이렇게 있고요. 아, 옆에 있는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왔으니까. 기르바의 장미. 참 특이하게 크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잎장이 저희 화분에 있던 아이도 그랬던 것 같아요. 새 얼굴이 이렇게 뾰족 쏟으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요렇지만 어느 순간에 참 이뻐지는 아이. 여기서 한번 붙여서 얼마나 이뻐지나 보려고요. 이렇게, 아, 여기도 있네. 여기는 턱시판 철화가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라울도 이쁘고 이렇게 이쁜 아이 몇 아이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 아이는 슈퍼 엘레강스라는 아이랍니다. 얼굴이요, 통통하니 아주 푸짐한 것 같아요. 슈퍼 엘레강스가 물들면 아주 꽤나 멋지거든요. 이 아이도 베리 종류인데 잎장이 얇은 것보다 잎장이 통통하면서 아주 이뻐요. 삼두도 있고, 이 아이는 얼굴이 좀 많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제 저녁이 다 돼버렸어요. 4시만 넘어가면 이제 껌껌해지고 날씨가 춥습니다. 오늘이 많이 추운데요. 또 하루가 다 지나가네요. 다음 주는 좀 풀린다고 하니까. 아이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아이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 아이도 슈퍼 엘레강스예요. 은은한 색감이 이쁘고요. 이렇게 아마 이런 아이도 심어놓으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은은하니. 그리고 이 아이가 있는데요. 창이에요. 엘콘 차라. 아주 가격이 너무 착해요. 아가들은 너무 짱짱하고 참 좋은데요. 가격이 너무 착해서 이렇게 올려봅니다. 요즘에 창들이 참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깨끗하면서 착하면서 이쁘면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요, 아, 요거는 체리톱스라는 아이예요. 근데 노란 꽃이 펴요. 이렇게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런 아이들. 좀 리톱스보다는 조금 길쭉한데요. 이게 꽃이 피니 이쁘더라고요. 이 꽃을 다 물었거든요. 활짝 피면 아주 이뻐요. 봄 느낌을 물씬 풍기는 노란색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하고요.
요 아이가요, 원종 에보니예요. 아주 짱짱한 원종 에보니. 좀 앞전에 이 아이를 보여드렸는데요. 요 아이가 두 아이, 체리톱스랑 요 두 아이가 3,000명 구독 감사 행복이로 갈 거예요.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참 큰 기쁨을 주는 그런 아이들이었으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응원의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서로서로 축복하며 정말 그런 말들을 많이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 밴드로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좀 아쉽기는 한데요. 다음에 한번 꼭 오세요. 오시면 또 앞으로도 계속 쭉 행복이는 갈 거예요. 감사드리고요. 이제 아마 밴드에도 영상이 올라가서 우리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또 추첨도 해서 갈 거거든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일곱이네는 여기까지 마치려고 해요. 날씨 추운데 건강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먼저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몸도 건강하시기를 바래요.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 조심하셔서 행복한 삶, 그죠? 건강한 삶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